엄마야. 자, EMF 측정기입니다. 여기는 지금 별다른 게 없어가지고 반응이 거의 미미할 거예요. 우리 제사상 보면은 항상 초가 올라가죠. 이 초가 여러분들 왜 쓰이는지 아세요? 이 불빛을 보고 오라고, 이 불빛 따라오라고. 여기도 초가 있네. 초가 있고 이쪽도 초가 있고. 일단은 딴 쪽으로 이동을 해봅시다. 자, 이 장소는 염하던 장소로 추측이 됩니다. 자, 문 열면은 튀어나올 것 같은 분이 한 분 있어서 잠깐만. 지금 씨. 깜짝이야, 씨. 뭔 소리야 이거. 우와! 우와! 뭐야 저거. 머리에 뭘 쓰고 있어? 왕관이야? 머리에 뭘 쓰고? 침대 뒤에 공간이 하나 또 있네. 근데 저기 뒤에 서 있네. 딱 문 열자마자 보이는 딱 시선에. 와, 겁나 깜짝 놀랐네, 씨. 가보자, 가보자. 아우, 씨. 잠깐만, 머리에 뭘 썼는데. 왕관 같은 건데.
잠깐만. 아씨. 아, 이분 손 벌리고 있어, 씨. 아, 이렇게 팔을 이렇게 하고 손 벌리고 있어. 한복 같은 거 있잖아. 한복이라기보다는 도포 같은 옷을 입고 있는데 지금 한 손은 확실히 봤거든. 이렇게 펼쳐져 있는 거. 하, 잠깐만, 씨. 뭐지 저거. 오, 씨. 와. 내가 봤던 영가 위치가 여기야. 내가 말했잖아. 지금 이 칸 때문에 이쪽을 볼 수가 없었어. 여기 딱 이렇게 걸쳐 있었거든요. 지금 이 각도 때문에 그런가 모르겠는데 좀 뭐 옷함 같거든요. 옷함? 한복함? 이건 뭐야 근데? 이건 뼈가루야? 뭐야 이거? 여기 뒤에 설마 이게 그건가?
맞네. 아, 맞네. 여기 서 있었어요, 방금. 내가 말했지. 여기에 있는 영가는 단 하나야. 공통사항입니다. 무연고자나 아니면 가족이 없는 사람, 아니면 가족이 포기한 사람, 갈 데가 없잖아. 그럼 그런 사람들은 이런 데에 또 돌 확률이 높아요. 왜냐, 다른 사람들은 장례를 치르거나 이러면은 다 따라갑니다. 가족 따라가요. 근데 이 사람들은 갈 데가 없잖아. 뭔 소리야, 씨. 아, 제가 이런 거 진짜 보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내가 이거를 예전에 방송 처음 했을 때 열어보고 안 열어봤어요. 왜냐면은 제가 한 번씩 화경을 보는데 응급차 그리고 장례식장의 빈소 이런 공간 같은 경우 보면은 뭔가 착 지나가. 여기 지나가셨던 분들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누워 계시고 다른 분이 있고 여기 막 그게 막 쫙 지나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런 거 보는 거를 좀 많이 안 좋아해요. 별거를 다 보여주니까. 야, 여긴 느낌 달라. 와, 씨. 야, 여기 문 여니까 차가운 게 확 나온다. 이거 이상하다, 여기. 여기는 안 그러네. 희한하다. 여기는 안 그러네.
상복인 것 같네. 저거는 한복 담는 함. 딴 쪽으로 이제 이동을 한번 해봅시다. 일단은 여기는 염화돈 곳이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있는 거 봐서는. 와, 땀이 범벅이다, 범벅. 지금 와. 이건 왜 뒤집어 놨을까? 어우씨. 와, 씨. 와, 큰일 날 뻔했다. 이게 뭔데 가파르게 이렇게 해놨냐? 뭐요? 아, 하지 마라 진짜. 아, 엄마 씨, 나 사고 나겠다. 와, 씨, 물에 탱탱 불었어. 아, 깜짝이야, 씨. 야, 잠겼다. 아이씨. 어!
뭐야 여기는. 엄마야 씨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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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오지마 오지마. 오씨. 와씨, 여기 앉아있어. 아 깜짝이야. 아, 다 깜짝이야 씨. 방금 전에 여기 찍혔죠. 이쪽에서 한 모습, 이쪽에서 한 모습. 근데 이건 뒤집혀서 찍혔는데 지금 제 눈에는 어떻게 보냐면 두 분이 마주보고 있어요. 빈소. 엄마야 씨, 왜 이리 많냐. 오! 아씨, 뭐야? 아니, 뭐, 아, 정신 사납네 씨. 자, 장례식장에서 유독 음식을 먹으면 탈나는 분들이 있어요. 그거는 나쁜 게 아닙니다. 나쁜 거 뱉어내는 거야. 영가를 볼 줄 아시는 분이나 귀신 뭐 이런 종류 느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보면 음식이 이렇게 다 이런 데 놔져 있잖아. 특히 여기 보면 요즘 뷔페식으로 막 이렇게 도는 데도 있더라고. 그거 보고 있으면은 귀신들이 거기서 먹기도 하지만 그것 갖다 쭈물딱쭈물딱 거리면서 장난을 쳐요. 뭐 모든 영가가 다 그러는 거 아닌데 그런 얘들이 있어. 보면은 아니 왜 영가들이 죄다 하얗냐? 화장법이, 여기 화장법이 그런가? 좀 염하던데 거기서도 엄청 하얗더만. 밀가루를 던져놓은 것처럼 버무린 것처럼 돼 있네. 편히 쉬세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여러분, 일단 저 중앙문 쪽으로 가서 한번 봐볼게요. 1층을 촬영할 수 있는지. 자, 비 옵니다, 여러분. 아이씨, 1층은 촬영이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 아, 깜짝이야. 하지마, 그거. 편히 쉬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자, 여러분, 여기까지 할게요. 비 온다.